신약성서는 스승 예수의 일생을 전하는 것을 목적으로 쓰여진 책이 아닙니다. 신약성서는 예수의 희생을 통해 전해주고 싶었던 진리를 전하려 합니다. 인류 역사를 살펴보면 신비로운 경지나 초월적인 경지에 다가가기 위해 주문, 경전, 부적 등을 써왔던 기록이 많습니다. 그래서 절대적인 존재를 체험하려 하였고 도를 깨우치려 하였습니다. 가톨릭에서는 하느님을 깨우치는 방법으로 성사를 제시합니다. 오랜 시간 동안 여러 사람들이 그 길을 통해 하느님을 체험해왔고 그 전통 깊은 상징을 통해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가톨릭 교회에는 성찬의 전례가 있습니다. 이 예식은 예수의 최후의 만찬을 기리며 서로 나누는 예식입니다. 이것은 마술이나 주문과는 다릅니다. 예식을 통해서 사람들은 당시 상황을 재현하고 기억하고 확인하고 그 자리에 동참하면서 그 안에서 결국 예수 그리스도와 만나게 됩니다. 이러한 자리의 변화는 단순히 상징적 의미나 물리적 변화로 이해되는 것이 아닙니다. 모두가 일치한 공동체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기념할 때 일어나는 변화로 인정합니다. 인간은 먹고 마시는 자리가 자신에게 늘 생명이 새롭게 선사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식사는 역사적으로 늘 감사의 장이 되어 왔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최후의 만찬은 이러한 식사, 그러니까 성찬례를 통해서 절대적 존재에 대한 감사의 장을 마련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감사의 장은 죄의 사함과도 관계가 있습니다. 이는 내 계약의 피로서 죄를 용서해 주려고 많은 사람을 위해 쏟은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러한 말씀을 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당신의 이러한 권한을 제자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교회의 공동체는 용서의 장이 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주어진 용서의 권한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약에 속합니다. 즉, 그분이 해주신 약속에 기원을 둡니다. 성찬례의 변화는 나만의 초월적 명상을 통해서도, 외우는 주문을 통해서도, 어떤 이론적 추리를 통해서도 이루어지지 않고 구체적 삶 안에서 하느님의 사랑이 실현될 때 이루어집니다.